저희들이 듣겠사오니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 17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읽었는데요. 여러분 17장 1절 위에 보시면 소제목이 나오는데 우리 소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 17장 1절 바로 위에 보시면 소제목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예. 오늘 내용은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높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신 것을 내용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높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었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리고 문맥상 오늘 17장이라고 하는 그 본문인데 앞에 16장과 이렇게 연결되면 이 본문은 문맥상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은 이와 같은 내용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전하는 저나 또 듣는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1절입니다. 17장 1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아멘. 17장 1절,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이렇게 시작됩니다. 엿새 후에. 자, 무슨 일이 있은지 엿새 후에란 말이죠. 앞장은 16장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마태복음 16장은 마태복음의 중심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16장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습니까? 여러 내용이 들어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으로 가셨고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을 대표해서 누가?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죠? 16장 16절에 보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정답을 대답하십니다. 정답을 대답합니다. 베드로로 대표되는 이 제자가 그런 정답을 말씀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앞으로 당신이 받으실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일명 이것을 우리가 1차 수난 예고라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1차, 2차, 3차 수난 예고를 해주시는데 16장에 나오는 그 수난 예고는 1차 수난 예고인데요. 여러분 16장 21절입니다. 자, 16장 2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요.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네. 예수님께서 1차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자, 그랬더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합니다. 21절 보니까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아마 당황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아서 죽으신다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제자들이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했던 것입니다. 자, 요 정도로 하고요. 다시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엿새 후에 그 내용이 분명해졌죠. 여기서 엿새 후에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수난을 예고하시고 나서 엿새가 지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 17장 1절에 나오는 엿새 후에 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마태복음 17장이 뭐와 연결되어 있다고요? 마태복음 16장에 나오는 수난 예고와 연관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태복음 17장의 내용은 마태복음 16장과 16장의 수난 예고와 연결해서 이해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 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신 이 높은 산을 다볼산이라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헐몬산이라기도 하는데요. 자, 이 산이 어떤 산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높은 산에 올라가실 때 누구를 데려가셨어요? 예수님의 12 제자를 다 데리고 올라가신 게 아니라 누구만 데려갔다고요? 세 사람의 제자들만 대동해서 올라갔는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왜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셨냐면요, 이들이 증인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증인으로 데리고 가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변형된 이 이야기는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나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나 누가복음의 저자인 이 누가는요, 여러분 이 사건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복음서를 기록할 때 이 이야기를 어떻게 기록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으로부터 직접 들었든지 아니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로부터 이 사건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서 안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안에 이 예수님께서 변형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읽은 이 사건은요, 이 세 명의 제자들로부터 우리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의도했던 대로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한 것이죠. 주님께서는 우리 또한 복음의 증인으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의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대동하시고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셨는데, 그런데 예수님 주변에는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먼저 2절에 보니까 변형되셨고요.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말씀하셨고, 그리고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셨을 때 일어났던 세 가지 사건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2절 보시니까, 자, 예수님께서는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변형되셨습니다. 예, 한번 제목을 띄워주세요. 1번 제목. 네. 여러분 17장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장 2절. 자, 17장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아멘. 높은 산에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는요, 세 명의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셨는데, 오늘 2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얼굴이 먼저 해같이 빛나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예수님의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났고 예수님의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 그랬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변형되셨다고 하는 것은 문맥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6장에 나와 있는 수난 예고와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16장 27절입니다.
자, 16장 27절에 보니까 앞부분에 보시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16장에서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16장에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17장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는 17장에서는 변형되셨잖아요. 자, 변형되시면서 바로 당신이 재림하실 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미리 보여주셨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때 어떻게 태어나셨습니까? 사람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이게 예수님 초림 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어떤 모습으로 오신다고요? 높은 산에서 변형되실 때의 모습과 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오늘 믿는 우리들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텐데, 우리 또한 예수님과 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부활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부활한 모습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똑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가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구원을 믿는 종교입니다만, 그러나 기독교는 영의 부활만 믿지 않고요, 여러분, 기독교는 몸의 부활도 믿습니다. 우리가 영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도 구원받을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미 우리의 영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전히 우리의 몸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후패해지는 이유는 우리의 몸은 아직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언제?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의 몸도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재림하실 때의 예수님의 모습 같은 똑같은 모습으로 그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 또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집트 사람들처럼요, 미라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렇죠?
다시 깨어날 때 우리의 몸이 없으면 깨어나지 못하기 때문에요. 이집트 사람들은 미라를 만들었습니다만 몸의 부활을 믿는 우리는 이집트 사람들처럼 미라를 만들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신을 화장하는 것에 대해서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주님과 같은 새로운 영화로운 영광스러운 모습을 입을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 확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요. 두 번째는 뭐냐면 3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모세와 누구와 더불어요? 엘리야와 더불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3절입니다. 3절. 자, 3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아멘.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보니까 예수님께서 변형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누구랑 대화를 하고 있냐면요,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말씀을 나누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신기한 사실은 뭐냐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요, 모세와 엘리야를 딱 알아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알아볼 수 없을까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많이 보지 않았어요? 책에서 이런 데서, 그렇죠? 그러니까 딱 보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여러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한눈에 저분 모세시네, 저분은 엘리야이네, 이렇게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궁금증이 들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나누셨는데 무슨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그리고요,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인물들이 등장하잖아요. 그런데 사무엘도 아니고 다니엘도 아니고 요셉도 아니고 누구와 누구라고요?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왜 모세와 엘리야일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모세와 엘리야와 무슨 대화를 하셨을까요? 오늘 읽은 본문에는 나오진 않습니다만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대화를 나눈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9장 30절 31절 한번 보세요. 자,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나눈 대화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누가복음 9장 30절 31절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아멘. 여기 보세요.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뭐 하실 것을요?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대화를 나눈 내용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이 모세와 엘리야는요, 개인 자격으로 등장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해서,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해서 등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모세와 엘리야는요, 율법과 선지자, 다시 말씀을 드리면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인물들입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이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무엇을 이야기했다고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다 그랬는데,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다시요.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무엇에 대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다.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구약 성경의 주제가 무엇인지 아주 매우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셨죠. 이건 안 띄우셔도 됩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은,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구약 성경은 누구를 증언하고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핵심이 무엇이라고요? 그 핵심이 무엇이라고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대화한 바로 그 내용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데 그 핵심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적인 죽으심으로 인하여 대속적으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인류를 구원하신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구약 성경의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구약 성경의 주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늘 말씀하셨지만 여러분, 요셉이 그냥 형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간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죄가 없으시지만 사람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그냥 고난받는 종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고난받는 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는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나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 탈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적으로 죄에서 자유롭게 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출애굽기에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바로 그 구약 성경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대속적인 죽으심과 부활이라고 하는 이 사실에 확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특별히 구약 성경을 읽을 때 그 핵심을 놓치지 않고 그 핵심을 파악하고 더욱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분명히 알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사건인데요. 자, 5절을 보니까 자, 뭐가 들렸다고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5절입니다. 5절. 자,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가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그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보니까 예수님께서 변형이 되시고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나눈 것입니다. 베드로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원하시면 제가 주님을 위해서 초막을 하나 짓고, 모세를 위해서 초막을 또 하나 짓고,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을 짓고 여기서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대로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 음성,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서 이미 들었죠?
어디서 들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는데, 그때 여러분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실 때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3장 17절에 보니까 똑같은 말씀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러분 이 말씀, 그런데 17장 지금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했던 이 변화산에서도 예수님 하나님께서 빛난 구름 속에서 똑같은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문맥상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이 예수님, 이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고 살아나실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친히 증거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3장 17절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셨던 그 말씀과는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끝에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1차 수난을 예고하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했었는데 아마 그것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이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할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습니다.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할 것을 강하게 말씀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의 선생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십니까? 말이 안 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죠. 이렇게 붙잡고 예수님께 항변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여러분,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은 비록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뿐만 아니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 속에는 우리도 주님과 같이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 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빛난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는 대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높은 산에서 변화하심으로 우리에게 이 사실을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들의 모습까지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 또한 주님과 같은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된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확신하며 오늘도 믿는 자로서 당당하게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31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310장 찬송하시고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